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북권 9시 뉴스입니다. 추미애, 이재명, 정세균, 이낙연, 박용진, 김두관 후보 등 6명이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 본 경선에 진출했습니다. 민주당은 사흘간의 여론조사를 통해 8명의 예비 후보 가운데 상위 6명을 발표했으며 각 후보의 순위와 득표율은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곧바로 본 경선에 돌입하는 민주당은 다음 달 7일부터 지역 순회 경선을 치른 뒤 이르면 9월 5일 대선 후보를 선출할 예정인데 최근 확산세인 코로나19가 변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 당내 지지율 1위를 유지하고 있는 이재명 후보를 향한 다른 후보들의 견제 속에 이른바 반 이재명 연대 구도가 본 경선에서도 이어질지 관심입니다. 전북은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그리 많은 편은 아니지만 결코 안심할 수만은 없습니다. 전국의 확진자 수가 연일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는 만큼 전라북도는 도민들에게 방역수칙 지키기를 거듭 당부하고 있는데요. 빠른 검사와 자발적 거리 두기가 방역의 관건입니다. 조선우 기자입니다.
전북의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증가세가 진정 국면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주의 확진자 1명은 검사자로 분류된 지 이틀이 지나서야 코로나19 검사에 응했고, 검사를 받은 뒤에도 아르바이트 등 일상생활을 이어간 것으로 확인돼 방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문자를 받으셔서 일상의 제한을 필요로 하는 경우에는 적극적으로 자진해서 업무 배제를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추가 감염이 이어진 군산의 일상 모임 관련 확진자는 현재까지 모두 15명. 확진자와 동선이 겹쳐 검사받은 사람이 2,200명이 넘고 480여 명이 자가격리 중입니다. 전라북도 방역당국은 이동과 만남을 자제하지 않으면 지역 내 코로나19 확산을 막을 수 없고 자가격리 등 행정조치도 지속할 수밖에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최근 수도권 감염이 늘면서 전국적으로 확진자 수가 1,300명을 넘는 등 최다치를 기록하고 있어 지역 내 유입 차단과 병상 확보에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전국적으로 병상을 공유하게 될 텐데요. 그렇게 되면 우리 주변에 건강에 취약하신 분들에게 막대한 영향이 끼쳐지게 됩니다.
전라북도는 도민들이 일상 속에서 거리두기를 실천하는 동시에 빠르게 검사를 받고 일상을 멈추는 등 방역수칙 지키기에 동참해 줄 것을 거듭 호소했습니다. KBS 뉴스 조선우입니다.
피서철을 맞아 도내 해수욕장들이 개장함에 따라 전라북도 등 지자체가 코로나19 방역 대책을 강화합니다. 시군별로 해수욕장 코로나19 방역 관리자를 지정하고 현장 대응반을 구성해 운영합니다. 안전요원과 방역요원 190여 명을 배치하고 코로나19 방역수칙 준수 검사소도 24개를 운영합니다. 여기에 해수욕장 방역 지침에 맞춰 백사장 방문자 수를 분석해 해수욕장 혼잡 정보를 제공하고 이용객이 적은 도내 한적한 해수욕장을 알릴 예정입니다. 코로나 사태 속에 대면을 최소화하는 모바일 뱅킹 등이 늘어난 대신 현금 사용은 급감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화폐 발행액도 크게 줄면서 조폐공사는 돈을 찍어내는 일 외에 비화폐 사업 비중을 크게 늘리고 있습니다. 이 소식은 대구총국 곽근아 기자가 보도합니다.
전통시장에도 카드 단말기가 속속 도입되면서 현금 사용이 점점 줄고 있습니다. 지역 상권 보호를 위해 도입한 전통시장 상품권 역시 모바일 상품권으로 대체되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젊으신 분들도 국수 드시고 카드로 쓰시고 안 그러면 계좌이체 시키고 그렇게 하세요. 현금 안 들고 다니세요.
거스름돈도 불편하기도 하고 요즘 코로나 때문에 현금을 또 받으면 좀 위험하기도 해서 카드나 페이로 결제하고 있어요.
이처럼 유통시장에서 현금 사용이 줄어들면서 조폐공사의 화폐 발행액이 감소하고 있습니다. 지난 2017년 38조 6,455억 원이던 화폐 발행액은 지난해 36조 4,725억 원으로 2조 원 넘게 줄었습니다. 특히 사용량이 적은 1,000원권의 경우 4,491억 원에서 2,922억 원으로 40%가량 감소했으며 동전은 감소세가 가장 컸습니다. 이에 따라 각종 신분증과 수표, 인지 제작 같은 조폐공사의 비화폐 사업은 전체 매출의 78%를 차지하면서 10년 전인 지난 2010년 55%보다 크게 높아졌습니다.
현금 없는 사회는 상당히 오래된 이슈기도 하죠. 매출적인 측면에서 주력 사업들이 좀 감소된 영향이 있었고요. 당연히 디지털 전환을 기업의 나아갈 방향으로.
더 이상 현금이 필요 없는 이른바 캐시리스 경제가 코로나19 장기화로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KBS 뉴스 곽근아입니다.
정부가 앞으로 10년 동안 건설할 고속도로와 국도 사업을 발표할 예정인 가운데 전북의 요구안이 반영될지 관심이 쏠립니다. 국토교통부는 이달 안에 제2차 고속도로 건설 계획 등 고속도로와 국도 신규 사업을 확정할 계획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전라북도는 전주 대구간 고속도로와 호남고속도로 확장 등 4개 신규 사업을 건의했으며 최근 정부와 여당의 사업 반영을 설명했습니다.
정부가 내일부터 다음 달 23일까지 중대재해처벌법의 세부 내용을 담은 시행령을 입법 예고합니다. 중대산업재해로 보는 직업성 질병에는 화학물질로 인한 급성 중독과 열사병 등 24가지를 포함했으며 놀이공원이나 도로와 교량 등은 여러 시민이 이용하다 사고가 났을 때 법을 적용할 수 있는 대상으로 분류했습니다. 한편 뇌심혈관계 질환이나 근골격계 질환 등 과로사와 관련 깊은 질환은 제외했으며 사업주의 책임 범위 역시 구체적으로 명시하지 않아 노동계의 반발이 예상됩니다. 고용노동부 전주지청이 이달 시작된 5인 이상 50인 미만 기업의 주 52시간제 안착을 위한 지원에 나섭니다. 오는 20일과 22일 주 52시간제 도입에 어려움을 겪는 기업을 위해 특별 연장근로 인가사유 확대와 탄력적 근로시간제 등 정부 보완 입법을 통해 마련된 근로기준법 개정사항에 대해 설명회를 열 예정입니다. 설명회는 비대면 방식으로 이루어지며 고용노동부 전주지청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또 고용 개선을 위해 신규 채용을 확대한 중소기업에 대해서는 지원금도 확대할 계획입니다. 진안과 장수를 제외한 전북 12개 시군에 이틀째 폭염주의보가 발효된 가운데 전북은 오늘 낮 기온이 30도 안팎에 머물면서 무더운 날씨가 이어졌습니다. 밤 사이에도 기온은 20도를 웃돌겠고 무더위는 내일도 이어지겠습니다. 내일 낮에는 전북 동부 내륙을 중심으로 5에서 40mm의 소나기가 내릴 전망입니다. 해양경찰이 연안 안전사고 위험 예보 주의보를 내렸습니다. 군산해경과 부안해경은 해수욕장이 잇따라 문을 열면서 밀물에 고립되거나 갯바위에서 미끄러지는 사고가 잦을 것으로 보고 다음 달까지 주의보 단계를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안전사고 위험 예보는 관심과 주의보, 경보 단계로 나뉩니다. 해경은 이 기간에 사고 우려가 큰 곳의 순찰을 강화합니다. 전주 월드컵 경기장 내 도로 주정차가 금지됩니다. 전주시설공단은 시민과 축구 경기 관람객의 안전을 위해 최근 덕진경찰서와 업무 협의를 거쳐 월드컵 경기장 구내 도로를 주정차 금지 구역으로 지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전북권 뉴스를 마칩니다.